이번엔 야돈은 야도란과 야도킹, 가라르 야도킹인가? 가라르 모습으로 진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여기 해변으로 갑니다. 코스트에 북쪽에 우리 해변에 많이 있어요. 어, 강한 애가 있구나. 그 야돈이가 엄청 많은데? 이제 밤이라 없나? 여기 그리고 여기가 아니었나? 이쪽이 아닌 북쪽 해변이죠. 아벌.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가지를 통해서 진화를 두 가지로 시킬 수 있더라고요. 가라르 가지인가 뭔가 있어가지고. 원래 자생, 자생하는 곳에 아이템으로 진화하는 게 맞긴 맞지. 여기 야돈이 이제 있고요. <coughs> 어, 죄송합니다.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아직도 몸살이. 아, 얘로 잡는 거야? 킵골 안 되면 나가린데? 도망가야겠네요. 다행이다. 제가 움직임이 별로 없어가지고 변함없는 부적 덕분에 흔들리지 않는 부적인가? 얼간이 포켓몬이라 그래도 진화하면 장난 아니더만. 너도 나의 진화체가 되어. 안 되면 도망가면 되니까. 어, 저기 이로치가 있었어. 잠깐만. 나 노란색 봤는데? 잠깐, 잠깐, 잠깐만. 여러분 잠시만요. 저, 저, 저 이로치를 봤어요. 노란색 야돈이 있었어요. 잠깐 기다려봐. 흥분을 감출 수가 없네요. 어, 포획용에 있었는데? 어디 갔지? 당장 얘를 빼고. 내가 이로치를 봤는데? 노란색 녀석이 있었어. 아! 꺼져. 꺼져! 이로치! 와, 진짜 야돈 이로치라니 아파서 힘들었는데 오늘. 아, 너무 좋아. 칼투치기. 맞아라, 이놈아. 어. 한 번 더 치고. 이로치를 내가 놓칠 쏘냐? 이상하더라고. 이상하게 노랗더라고, 이 녀석이. 리피터볼로 한번 잡아볼게요. 빨리 잡아야 되니까. 아, 오늘 운이 정말 좋구만.
신난다. 이로치 야돈을 잡았다. 좀 밝은 때 잡았으면 더 이뻤을 텐데. 능력치 좋았으면 좋겠네요. 그것까지 바, 바라지 말아야 되나? 아니, 이로치 진화는 조금 이른 것 같아서 일단 일반을 진화시킨 다음에. 와, 상당히 우수한 능력이 일어나서 공격이 별로네. 어차피 얘 특수 공격이 주니까. 아, 저 오늘 무슨 개 탔네요. 새해 돈은 많이 번다던데 닭띠가 이제 내가 그렇게 되는 건가? 아무튼간에 기분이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로치 말고 보통, 보통 애 잡았잖아. 보통 애가 없네요. 오잉? 근데 퀵, 퀵볼로 잡았잖아요. 아, 여기 있어요. 일단 일반 애를 진화시키고 <laughs> 이로치를 진화시키든가. 어, 너무 아깝네요. 어, 무슨, 이 운은, 운빨이 이렇게 좋을 수가. 야도는 두 마리 잡았으니까. 남자, 여자 하나씩 잡았네요, 또. 자, 가자. 이거 누가 뭐를 만들어줬는데, 팔찌랑 뭐, 그거를 만들어주면 그걸로 진화시키면 된다 그래요. 일단, 일시정지를 가겠습니다. 어, 어, 여기 코스 스퀘어에 <clears throat> 자판기 옆에 여자애가 있어요. 어이기서이기. 가라두고 가지를 엮고 엮으면 액세서리를 만들 수 있어. 가라두고 가지를 주면 가라두고 팔찌나 머리 장식을 만들어줄게. 가라두고. 팔찌 한번 해보죠. 여덟 개나 필요해요? 네. 알아서 밖에 만들어. 알아서 가져가네. 다행이네. 어이기서이기 어이기서이기. 자, 여기 있어. 금방 만들었지? 가라두고 팔찌를 손에 얻었다. 도구 포켓에 넣었다. 오, 가라르 지방이 야돈에게 채워주면 기뻐한대요. 내가 열여섯 개가 딱 있었거든요? 이번엔 머리 장식 해주세요. 열다섯 개 필요해요? 부족할 것 같은데? 코스트 area를 돌아다니면 주세요. 일시정지하고 죽고 오겠습니다. 아참, 주워오는 거 여기 야돈 잡은 요쪽이에요. 저도 뭐지, 블루쿠키님인가? 그분 유튜버 자료를 보고 알았습니다. 출처를 안 밝히면 안 되잖아요. 근데 물론 이제 그 소프트웨어 뜯어봐가지고 팁을 빨리 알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음, 그렇게까지 막 굳이 막 그러고 싶진 않아서 그분이 한 거를 <laughs> 퍼다 나는 정도만 하겠습니다. 두 개씩 줄 수 있으니까 금방 모을 수 있는데, 아, 없으면은 저장해가지고 다시, 아, 그, 물 위에서는 안 돼요. 해변에서만. 아, 저 중간중간에 애들이 이로치를 나머지는 잘 못 알아봐가지고 있어도 이로치인지 모를 것 같아. 하나, 세 개. 왜냐면 하나 하나 하면 좀 너무 각박하잖아. 고운 깃털, 가지. 진짜 하나하나 너무 각박하네. 이렇게 야돈이 많으니까 당연히 이로치를 보기 쉽지. 여러분들 이로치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만 해도 부적 몇 개 모아두면 잡을 수 있어요. 너 저장해도 불러야 되나? 어, 조도도도도도도. 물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그 가지가 없나봐요. 깃털이나 주워놓자. 오케이, 오케이징인지 뭔지 저, 저, 거꾸로 본체를 해야 된다는데 캡처 카드로 어떻게 거꾸로 본체를 해. 갑자기 화가 나네요. 미안합니다. 여기 리젠이 알아서 되니까 몇 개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갈게요. 열다섯 개인지. 좀 아래쪽에 있던데? 이십이 개. 싹 가능. 자판기 옆으로. 이게 저 잘 못 알아봤어요. 왜냐면 이리 왔을 때 거꾸로 돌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머리 장식 만들어주세요. 이거 다섯 개나 필요하시다고요? 줄게요. 알았어, 맡겨만 넣어. 어이게 살기. 어이게 살기. 자, 여기 있어. 금방 만들었지? <laughs> 머리 장식을 손에 얻었다. 갈아두고. 두구두구두구두구 갈아두고. 가라르의 모습이 야돈에게 잘 어울릴 거야. 어디 한번 여기에서 아니구나. 이왕이면 이제 입구 로비로 가면 배경을 이쁘게 만들어주니까 이 대각선으로 가서 여기서 진화를 시켰습니다. 뭐 여기도 배경이 나쁘지 않은데 밤이라서 아무래도 밝게 하는 진화 장면을 캡처하기 위해서죠. 여기 말고 뒤돌아서 얘네들을 어머! 중요 포켓은 아니고 여기 <coughs> 어, 죄송합니다. 아우, 지금 팔찌를 위에 있는 애한테 쓸게요. 사용한다로.
야돈.
오잉? 야돈의 모습이.
야돈이는 무엇이 될까? 와.
축하합니다. 야돈은 야도란으로 진화했습니다. 가라르 진화 모습이죠. 쉘 암주로 배우고 싶다.
이제 머리 장식을 야돈에게 한번 해볼게요.
야돈?
오잉? 야돈의 모습이.
야돈이.
와, 축하합니다. 야돈은 야도킹으로 진화했습니다. 가라르 지방의 진화 모습이죠. 뭔가 카리스마 있어. <laughs> 얘는 없었거든요, 제가. 야도킹은 새로 섬뜩한 주문을. 어, 무서운데? 어, 생긴 것도 섬뜩한데 약간 치유파도? 자기 암시가 기본적으로 배워져 있네요. 어, 이로치 야도킹으로 만들고 싶다. 아, 드디어 타임슬립을 하면서 가라르 가지로 머리 장식과 팔찌 두 가지 다 손에 얻었습니다. 끝에 쪽에 있어서 편해요. 팔찌 일단.
이로치 야돈.
오잉? 야돈의 모습이.
야돈 이로치 야도란.
야도란으로 진화했습니다. 뭐랄까, 그, 뭐, 살색? 뭐, 뭐라 그러지? 약간, 어, 어, <laughs> 주황색 빛을 띠고, 이제 조개는 약간 머스터드 색상이네요. 신기하다. 익히하진 않겠습니다. 그럼 강종하고. 이로치 한 마리 더 잡으면 <coughs> 야도란도 하겠지만 일단 야도킹 비주얼이 심상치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왕 키울 거면 야도킹으로 <laughs> 진화시킨다고 키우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일시정지할게요. 이번엔 머리 장식으로 야도킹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로치 야돈이라네.
오잉? 야돈의 모습이. 와우, 오, 핑크색이 <laughs> 너무 귀여워. 축하합니다. 야돈은 야도킹으로 진화했습니다. 역시 야도킹이 최고. 핑크색이에요, 심지어. 야도킹 새로 선택한 주문을 배우고 싶다. 네가 원한다면 다 배우게 해주지.
선택한 주분은 배웠다. 어, 장난 아닌데? 전 얘로 정했습니다. 어, 여러분한테 좀 제대로 보여드릴까? 뭐 여기 부를 수 있나? 어, 이로치 핑크색? 오호. 코스 스퀘어로 가는 게 낫겠죠? 이왕이면? 밤이긴 하지만. 어, 원래 야도킹 자체가 약간 암흑의 기질을 갖고 있긴. 아, 너무 귀엽다. 어떡해. 들어가서 좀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자, 어디, 어디. 아, 여기는 좀 좁고, 경기장에서. 야도킹 미쳤다. 여러분에게 이로치 야도킹. 자, 어떻습니까? 아픈 와중에 나에게 행복을 줬어. 잘 있지? 너 설마 그 조개 잠식이 완전히 된 건 아니겠지? 어, 너무 귀여운데? 너무나 사랑스러운 여자 <laughs> 야도킹입니다. 여왕이네. <laughs> 피씨 시대에 걸맞구만. 능력치도 볼게요. 기묘한 약. 등장했을 때 조개 껍질에 약을 흩뿌려서 같은 편의 능력 변화를 원래대로 되돌린다? 좋은 건가? 뭐 아무튼 박스로 가서 심판 기능도 한번 보겠습니다. 상당히 좋다. 굉장히 좋다. 공격 빼고 다 좋아요. 왜냐면 얘는 약간 에스포라서 특, 특공 위주이기 때문에 이렇게 밸런스가 잘 잡혀있고 스피드가 훌륭한 게 저 정도야. 얘 야도킹이 거의 움직이지 않나봐요. 왕이라 그런지. 내가 마킹을 원래 안 하는 사람인데 그냥 사랑하니까 사랑으로 자고 있는 야도킹 보여드릴까요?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야도킹 자면 이런 모습인데 이렇지요. 어허. 어. L로 멈추게 할 수 있나? 이거, 이거 셀카봉 했을 때만 되는 것 같아요. 얘 어디 갔어? 여기, 여기로 봐. 아유. 여기로 봐. <laughs> 그럼 나는? 잡았다. 일어나. <laughs> 이때 찍어. <laughs> 너무 귀여워. 나도 같이 아무개. 요! <laughs> 너무 귀여워. 뭐, 못 떨어지는데, 너, 너, 조개에서 못 떨어지는 거예요. 와우. 여러 가지 이제, 자는 거는 이거고, 화난 건 이거고, 화났다.
웃, 웃는 건 없어요? 웃, 웃는 거. 이게 웃는 거야? 웃을 때 액체를 떠드리고요. 가만히 있을 때 가만히 있고요. 아, 얘 표정이 있구나. 나 부실해서. 여기까지만 하고 여러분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쇼츠로 제가 만들 예정이었는데 야도란과 야도킹은 어쩔 수 없죠. 길이도 있고 입수 방법이 까다로우니까 이로치도 잡았고 그럼 여기까지만 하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픈 와중에 찍었어요, 여러분. 위로의 말씀 <laughs> 댓글로. 진짜 빠르진 않구나. 안녕히 계세요. 야도킹 보면서 뿅!